36 년째 광양식석쇠불로기로 한결같이 사랑받는 송파구의 광양불고기집을 간다. 주인장은 어머니가 식당을 해서 자연스럽게 음식점 일을 하게 되었고 남동생이 광양의 불고기집을 보고 영향을 받아 서울에서 광양식 불고기를 1986 년도에 시작하게 되었다고 한다. 단골들이 부드러운 고기 맛의 비밀을 알고 싶어해서 주방을 가보니 34년 된 주방실장이 직접 고기 손질을 하고 있었고 이것이 언제나 같은 맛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실장은 1등급 한우를 1도씨에서 일주일간 숙성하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었고 고기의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고기를 통으로 가져와 직접 손질하는 것도 맛의 비결 중 하나이다. 한우 중에서도 고소한 맛을 위해 등심 부위만을 사용하는데 고기 두께는 항상 4mm를 고수하고 미리 양념에 재우지 않고 주문 즉시 양념을 입혀 굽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다. 고기 써는 방식에 따라 맛의 차이가 나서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다. 단골들의 두 번째 궁금증은 양념 맛의 비밀을 알고 싶어 했는데 양념에 따라서 불고기 맛의 차이가 크게 나기에 주인장이 직접 만들고 있었다. 주인장이 만드는 맛간장은 간장에 각종 채소와 함께 구운 대파를 넣고 끓인 후 식혀서 각종 과일, 마늘, 청주를 넣고 섞어서 일주일 숙성 후 사용한다. 중요한 것은 고기를 양념에 미리 재워두지 않고 주문과 즉시 양념에 버무려 굽는다. 이렇게 해야 고기에 물이 생기지 않고 한우 본연의 맛을 볼 수 있다. 주인장의 어머니가 백반 장사를 할 때 사정이 어려운 사람이 오면 밥을 많이 담아주었었는데 나중에 그분들이 잘 돼서 인사하러 왔다고 한다. 그런 영향인지 주인장은 찾아오는 손님에게 고마워하고 허기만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온기까지 채워주고 싶다는 마음이다.
그래서 가족 같은 단골들이 늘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아들이 식당에 찾아와 일손을 돕는데 게장의 경우 양념까지 생각하면 반찬으로 무한 리필이 식당에 매우 부담되어서 다른 것으로 바꾸길 원하지만 주인장은 손님의 만족이 최우선이라고 견해 차이를 보인다. 이런 배경엔 후배를 무조건 믿고 중국에 분점을 냈다가 30억이란 큰 손실로 기반이 무너졌을 때 다시 찾아오는 단골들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사연이 있다. 그런 손님에게 보답하기 위해 매운 등갈비찜 같은 새로운 음식도 개발하였는데 돼지고기 누린내를 잡기 위해 생강술을 넣는 것이 비법이라고 한다. 생강술은 생강즙과 소주를 1대1로 섞어 만든다. 100년을 이어가는 비결은 음식에 담긴 정성과 손님에게 진심을 다하는 노력이라고.